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오민입니다. 오늘은 체어만을 이용해서 스트레칭을 하고 근력 운동을 하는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하체 스트레칭으로 시작하고요. 옆구리 측면부도 늘려줍니다. 스트레칭 역시 바른 자세에서 할 수 있도록 가이드를 충분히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웜업 동작 들어가는데요. 두 발을 페달 위에 얹은 상태에서 허리 뒤에 공간을 만들었다 없애며 긴장을 풀어주고 복압도 느껴봅니다. 내쉴 때 볼과 괄약근을 조이며 속근육을 잡아줍니다. 네, 본 동작 들어가고 있고요. 무게 테스트 중입니다. 무게가 괜찮다면 발의 뒤꿈치를 얹으신 상태에서 페달을 누를 거고요. 발등은 당긴 상태를 유지합니다. 허벅지 뒤쪽과 종아리 근육에 단련하는 동작이고요. 볼을 조이며 페달을 눌러 내전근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세 박자 걸쳐 페달을 누르며 뒷근육을 조금 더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무릎을 열어내는 힘으로 페달을 누를 거고요. 골반이 양옆으로 넓게 벌어진다는 느낌 찾아봅니다. 사용되는 근육은 고관절 외회전 근육이고요. 상체에 긴장 들어가지 않는지도 잘 봐줘야 합니다. 페달을 분리한 상태에서 이번엔 교차로 한 발씩 눌러보실 건데요. 반대쪽 골반이 딸려오지 않도록 두 엉덩이를 계속 같은 무게로 눌러주실 거예요. 다시 볼을 끼운 상태에서 hip rolls라고 하는 동작을 들어갈 건데요. 척추 분절 움직임입니다. 꼬리뼈를 말아 올려 윗등까지 올라오실 거고요. 윗등부터 꼬리뼈까지 순차적으로 내려옵니다. 호흡을 길게 쓰시며 폐활량도 늘려볼게요. 마지막 회수에서는 척추 엉덩이 고정하여 페달 누르는 동작만 반복합니다. 허벅지 뒤쪽에 강한 자극을 느끼실 거고요. 네, 추가된 동작에서는 세 박자 걸쳐 누르는 것도 반복되셨고요. 정말 힘들어하셨던 회원님의 모습도 생생합니다. 네, 긴장을 풀어주고 있고요.
네, 이번에는 다리의 힘으로 페달을 고정적으로 누르고 있는 상태 유지하고요. 상체 curl up 동작 연결 갑니다. 올라올 때 손끝을 더 찌르며 날개뼈 하단까지 올라오실 거고요. 갈비뼈를 골반 쪽으로 밀어내시며 복부 수축에 집중합니다. 네, 볼을 조이면서 페달을 누르는 동작을 추가해 봅니다. 이제 포지션을 바꿔보실 건데요. 앉은 자세에서 페달을 누르는 동작입니다. 네, 척추 한 줄 바로 세워주실 거고요. 페달 누르는 힘으로 키는 위로 커지고 배꼽은 등 쪽으로 더 끌어당겨 복부의 압력을 잡아줍니다. 누르는 힘으로 겨드랑이 아래 등 근육을 조여 내리는 힘을 가이드 해줄 거고요. 팔 후면에도 힘 느껴봅니다. 이번엔 페달을 누르며 상체를 앞으로 굴곡했다가 천천히 세워주는 동작을 반복하는데요. 페달을 누르는 힘으로 복부를 강하게 수축합니다. 이때 목만 꺾지 않도록 허리에서의 굴곡 움직임을 잘 가이드해줍니다. 다음 동작은 네발기기 자세로 들어갑니다. 몸통과 어깨에서의 안정성을 유지하여 팔꿈치를 접어 페달 위로, 팔꿈치를 펴 페달을 눌러주는 교차 움직임입니다. 자세를 약간 바꿔서 반대쪽 팔을 접을 때 반대쪽 다리를 들어주며 bird dog 응용 자세를 들어갑니다. 이때 반대쪽 팔과 다리는 밸런스를 잘 잡아줍니다. 복부 코어의 힘 중요하고요. 마무리는 아기 자세로 척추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이번엔 kneeling 자세로 변경해 사이드 스트레치 동작, 옆구리, 뒷구리까지 늘려주고 있고요. Side lying 자세에서 중둔근 운동을 연결갑니다. 가슴 중앙 코끝 정수리 계속 일직선 유지하실 거고요. 중둔근으로 다리 높이 고정하여 무릎 접고 펴기 동작입니다. 좁은 벽에 낀 느낌으로 척추 옆으로만 움직일 수 있도록 잘 봐주셔야 되고요. 페달 누르는 힘으로 아래쪽 옆구리 수축합니다.
네, 이번엔 다시 side lying 자세에서 중둔근 운동 연결 가고요. 포지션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잡아줍니다. 다리는 골반 라인에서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실 거고요. 무릎을 접고 펴는 동안 다리 높이 떨어지지 않도록 중둔근 힘씁니다. 다음 자세는 엎드려 동작 진행합니다. 복부 엉덩이의 힘으로 다리 높이 고정하실 거고요. 척추 기립근의 힘으로 페달을 살짝 든 상태에서 동작 이어갑니다. 한쪽 페달을 누르며 반대 방향으로 몸통을 트위스트합니다. 컨트롤이 가능하다면 발까지 같이 움직여 봅니다. 이번엔 다리 사이에 볼을 끼워 내전근을 연결하였고요. 페달을 당겨 올리는 느낌으로 흉추 신전근, 가슴을 들어주는 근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페달이 가볍기 때문에 힘든 동작이고요. 동작에 어려움이 있다면 페달의 무게를 살짝 더 높여줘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척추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동작 넘어갑니다. 다리 크로스한 상태에서 바깥쪽 다리로 앞쪽 페달을 누르는 동작이고요. 허벅지 안쪽을 조이는 느낌으로 동작 이어갑니다. 컨트롤이 되면은 손을 놓고 밸런스를 잡으며 동작 이어가고요. 척추 한 줄 계속 유지해서 동작할 수 있는지 잘 봐줍니다. 마지막 동작입니다. 전신 근육 운동이고요. 푸시업 자세로 자세 유지하셔서 한 발씩 들었다 내려놓으며 코어 근육, 전신 근육 트레이닝 갑니다. 정말 잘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무리 스트레칭 합니다. 롤 다운 동작을 페달 누르며 진행하고 있고요. 척추 중립 찾은 상태에서 트위스트, 등 근육 조금 더 풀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굽은 등 어깨 쭉 시원하게 열어줄 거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